해안가에 밀려오는 성난 파도. 정박된 배들이 불안하게 흔들리다 넘어간다 싶은 순간 검은 해일이 순식간에 부두를 집어삼킵니다. 바다와 육지의 경계가 사라진 아비규환. 바다로부터 떠밀려온 여객선들이 교량에 부딪히며 장난감처럼 부서지고 육지를 집어삼키고도 가라앉을 줄 모르는 성난 해일에 가옥과 차량들이 낙엽처럼 바스라져 쓸려갑니다. 부서진 건물이며 차량의 잔해들이 거대한 파도에 휩쓸려 남은 시가지를 부수며 밀려드는 모습에 지켜보던 사람들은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합니다. 눈 깜짝할 새 해일에 뒤덮인 미나미 산리쿠. 언뜻 폭풍우가 휘몰아치는 바다 한가운데처럼 보이는 이곳에서 바로 조금 전까지 평화롭던 시가지의 흔적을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고요한 겨울 끝의 논밭을 순식간에 덮치는 물. 무서운 속도로 몰려온 쓰나미는 순식간에 코앞까지 돌진해왔습니다. 땅을 찢고 시가지를 부수는 굉음 속에 도시는 순식간에 해일 속으로 사라져버렸습니다. SBS 권혜리입니다.
현재 온 인류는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거대한 풍파를 목전에 앞두고 있습니다. 전염병과 자연재해를 비롯하여서 사회 불안감은 최고조에 이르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날이 서고 신경질적이며 관계는 단절되고 모든 사회가 두려움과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인류는 앞으로 닥쳐올 거대한 풍파를 대비하기 위하여 저마다 믿을만하다고 여겨지는 것에 자신의 인생의 주추를 깊이 파내리고 있습니다. 옛날부터 그랬습니다. 항상 사람들은 두려움이라는 감정을 마주대할 때마다 이 두려운 마음을 해결해 줄 수 있을 것만 같은 것들에 매달려 왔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은 부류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모두가 두려워 떨고 인생의 송두리째 흔들리는 것만 같은 감정을 느낄 때에 오히려 담대함으로 하늘의 평안을 누리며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반석에 굳게 서서 세상을 위로하고 피할 길을 제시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누구입니까? 집을 짓되 깊이 파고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사람과 같으니 그들은 두렵지가 않습니다. 그들의 인생을 세상 그 무엇도 흔들 수가 없습니다. 왜요? 집을 짓되 주추를 반석 위에 놓았기 때문입니다. 반석 위에. 그 반석이 무엇입니까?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의 깊은 사랑에 뿌리내린 인생들은 두렵지가 않습니다. 여리고성을 마주댈 때에도 골리앗이 내 앞에 서 있을지라도 굶주린 사자 앞에서도 죽음 앞에서도 담대함으로 고개를 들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뻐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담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넉넉히 승리할 것입니다. 더 나아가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것이 진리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주추를 깊이 파고 뿌리내려야 할 진짜 반석입니다. 이 진리의 말씀을 굳게 붙들고 깊이 뿌리내리십시오. 말씀을 묵상하고 곱씹으며 마음을 다잡고 두려움과 낙심, 스트레스라는 감정을 몰아내십시오. 다른 세상의 난리 소문들이 여러분들의 감정과 마음을 지배하도록 허락하지 마십시오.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두려움이라는 감정 앞에 알곡과 가라지가 나뉘게 될 것입니다. 세상의 혼란스러운 탁류가 우리의 인생에 부딪히게 됨으로써 우리 인생의 주추가 어디에 놓여 있었는지 여실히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아직 우리에게 시간이 있습니다. 더 큰 인생의 풍파가 몰아닥치기 이전에 주추를 옮겨 세우십시오. 살아 없어질 허망한 모래 위에 화려하게 지어진 인생들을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그들의 집은 곧 무너져 파괴됨이 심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당장 재난 대비를 시작하십시오.